네, 이번 시간에 우함수, 기함수, 주기함수의 정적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이거는 이제 수투에서 50강하고 51강을 한번 듣고 오셔야 됩니다. 간략하게 정리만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수투에서는요, 다항함수만 다뤘기 때문에, 자, 수투에서는 이 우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예, 짝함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짝함수, 지수가 모두 짝수인 함수를 얘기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함수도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우리가 수투에서 이제 기함수를 뭐라고 했었냐면, 홀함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수가 모두 홀수인 함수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럼 우함수 한번 이 그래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우함수는 어디 대칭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Y축 대칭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마이너스 x에 대응하는 함수값과요. 자, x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같은 것을 자, 우리는 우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디 대칭이라고요? 네, Y축 대칭이다라는 얘기죠. 자, 대표적인 게 뭐였다고요? 자, 다항함수에서는 짝함수였고, 그죠? 그리고 우리 삼각함수에서 코사인 함수 있죠? 네, 코사인 함수도 Y축 대칭인 우함수였죠. 그러면 얘들아, 자, 기함수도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자, 기함수는 자, 주어진 그래프처럼 원점 대칭인 함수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x에 대응하는 함수 갈까요? 자, 마이너스 fx. 자, 이게 같을 때, 즉 이 함수값에 마이너스 붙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같을 때, 자, 이거를 우리는 원점 대칭이라고 하죠. 원점 대칭인 함수를 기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투에서 다항함수에서는요, 지수가 모두 홀수인 홀함수를 얘기하고, 자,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네, 사인 함수라든지, 네, 탄젠트 함수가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만 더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그러면 얘들아, 우함수하고 우함수를 곱했을 때 걔는 우함수인지, 자, 그리고 우함수하고 기함수를 곱했을 때, 자, 그리고 기함수하고 기함수를 곱했을 때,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 다항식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게 더 쉽거든요. 자, 우함수가 뭐였습니까? 짝함수라고 그랬지. 지수가 모두 짝수인 걸 얘기하잖아. 예를 들어서 x제곱 곱하기 x4제곱 해보세요. 똑같이 지수가 짝수 돼서요. 자, 얘는 우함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x제곱하고 x세제곱 해볼까요? 우함수하고 기함수 곱하게 되면 x5제곱이 되니까 기함수가 되겠죠? 자, 기함수하고 기함수 곱하면 그럼 뭐가 되겠어? 그죠? 기함수가 홀함수입니다. 그래서 x세제곱, 뭐 예를 들어서 x1제곱 해볼까요? 그러면 x4제곱 돼가지고 예, 우함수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함수일 때, 자, 여러분 밑줄 한번 꺼볼까요? fx가 우함수이면은, 자, 지금 아래 끝하고 위 끝의 자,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잖아요. 우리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부정적분을 찾은 다음에, 자, a 대입하고 마이너스 a를 대입해서 빼잖아요. 그때 계산 실수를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정적분 계산할 때 얘들아 0 대입할 때는 굉장히 좀 간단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았습니까? 이렇듯이, 자, 한번 보세요. 자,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정적분을 계산할 건데 우함수일 때 얘기하는 거예요. Y축 대칭이기 때문에 0에서 a까지 정적분 계산한 다음에 어떻습니까? 두 배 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계산할 때 계산 실수를 줄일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죠? 자, 계산 실수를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한번 같이 봅시다. 이번에는 fx가 기함수일 때도 한번 밑줄 그어볼게요. 자, 기함수는 더 쉽죠. 기함수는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여기서 마이너스 a에서 0까지 정적분을 계산하게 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정적분이 뭡니까? 마이너스 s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s하고 s를 계산하게 되면 뭐죠? 0이죠. 그래서 기함수일 때는 훨씬 쉬워. 기함수일 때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정적분을 계산하면 무조건 뭐라고요? 예, 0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계산이 훨씬 더 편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주기함수 한번 같이 볼까요? 자, 밑줄 한번 꺼봅시다. 자, 주기함수. 자, 주기가 P인 함수 fx에 대하여 주기가 P인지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자, f의 x 플러스 p. 자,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졌어요. 문제에서 얘들아 요렇게 주어졌습니다. 자, 그럼 그 가로 안을 좀 보셔야 되는데 그 가로 안을 좀 봐주시겠어요? 자, 요 놈에서 자, 요 놈에서 요 놈, 이 가로 안에 있는 요 아이들의 차를 한번 계산해 보실까요? 예, 차를 계산하면 P가 나오죠. 요렇게 자, 이 관계식을 만족할 때 우리는 이 f라는 함수는요, 주기가 p인 주기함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자, a에서 b까지 얘들아 주기함수일 때 얘기하는 거예요. a에서 b까지 정적분의 값은 다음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얘들아 요거 보시면 돼요. 뭐냐면 이 b에서 a를 뺄 수 있나요? 자, 그리고 요 놈에서 요 놈을 빼보세요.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예, 그 구간의 양 끝의 값을 빼보게 되면은 여기는 b 빼기 a죠. 여기도 b 플러스 p에서 자, a 플러스 p를 빼게 되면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정적분의 값은 같다라는 겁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세요. 자, 요 놈에서 요 밑에 자, 요 아이에서 요 아이를 빼보세요. 마찬가지 요 놈에서 요 놈을 똑같이 한번 빼볼까요? 자, a 플러스 p에서 a를 빼고요. 자, b 플러스 p에서 똑같이 b를 빼보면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똑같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정적분의 값은 어떻다 여러분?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내용을 기억해 주시면서 얘들아, 특히 요 내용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이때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